후, 그렇죠? 신약에서는 예수님을 천사로 묘사한 적이 없어요. 특별히 여러분 이 요한계시록에 보면 예수님을 이야기할 때 무슨 천사라는 막연한 표현을 쓴 적이 없습니다. 분명하게 성자 하나님, 예수님에 관한 여러분 명칭과 또 예수님 성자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여러 가지 다른 상징들을 가지고선 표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일 장 오 절에 보니까 성자 하나님에 대해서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분, 예수님이시죠? 이거 되십니까? 또 계시록 일 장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 인자, 사람의 아들, 이것도 예수님을 지칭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계시록 십구 장 십육 절에 보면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보고, 또 오 장 오 절의 말씀에 보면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라고 예수님을 분명하게 지칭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한 가지를 더한다면 오늘 본문 육 절에 보니까 이 힘센 다른 천사, 이 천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창조주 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장면이 있어요. 우리 육 절 한번 봅시다. 시작.
세세토록 살아계신 자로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가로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그렇죠. 이 작은 책에 쓰여진 재앙, 이제 일곱 대접의 재앙이 지체치 않고 내려질 것이다라고 오른손을 들고, 오 장에 보니까 오른손을 들고 창조주를 향해 맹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만약 이분이 성자 하나님이라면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할 이유가 없어요. 그냥 선언하시면 됩니다. 이 복음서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맹세한 적이 없어요. 어떤 중요한 말씀을 하실 때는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그렇죠? 그런 표현을 썼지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노니 그러지 않았어요. 왜? 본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근데 여기 힘센 다른 천사는 뭐라고 했습니까? 창조주 하나님. 예수님도 창조의 사역에 함께 하셨는데 창조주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합니다. 지체하지 않고 이 재앙이 내려질 것이다. 이 모습을 통해서 이 힘센 다른 천사, 비록 그 모습이 우리가 언뜻 보기에는 성자 하나님을 묘사하는 듯하지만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천사, 하나님이 보내신 사자라고 이해하는 것이 올바른 해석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전천년설을 주장하는 그런 그 학자들 가운데 제일 유명하신 제이에프 월보드라는 그런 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오늘 본문에 묘사된 이 힘센 천사의 모습, 그래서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니까 구름을 입고 계시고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고 그 발은 바다와 땅을 밟고 사자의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발했다. 이렇게 표현한 것은 이 천사가 가진 그 작은 책이 얼마나 중요하고 심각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지 그것을 강조하기 위한 표현이라고 그렇게 해석을 내리고 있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힘센 천사는 바로 하나님의 무섭고도 준엄한 마지막 심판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재앙이 시작되기 전에, 나팔의 재앙이 시작되기 전에 하늘에서 갑자기 독수리가 나타나서 뭐라고 합니까? 화, 화, 화로다. 그 재앙 가운데 마지막 재앙, 가장 무섭고도 준엄한 재앙, 이 재앙이 시작되기 전에 바로 힘센 천사를 통해서 이 재앙의 심각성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제 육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 천사가 일곱 봉인의 심판을 담고 있는 이 펼쳐진 작은 책, 그렇죠? 이 책의 심판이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해봅시다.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육 절 한번 다시 봅시다. 시작.
세세토록 살아계신 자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가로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예, 지체하지 않는 것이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참고 인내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지체하지 않을 것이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 원어로 살펴보면 시간이 끝났다. Time is up. Time is over. 더 이상 시간이 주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해봅시다. 더 이상 시간이 주어지지 않는다.
더 이상 시간이 주어지지 않
충분히 하나님이 시간을 주셨다는 거예요. 충분히. 제가 그랬죠. 이 칠 년 대환란의 기간 동안에도 누구든지 예수를 믿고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러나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는 결국 하나님의 무섭고도 준엄한 심판이 내려지는데 바로 그 시점에 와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내려지는데 지체하지 않고 망설이지 않고 하나님이 심판을 내리시겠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육 장 십 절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보면 칠 년 대환란의 기간 동안에 믿음을 지키다가 순교한 성도들이 하나님의 제단 앞에서 부르짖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의 피를 신원해 주옵소서.
우리의 원한을 갚아주옵소서. 그렇죠? 믿음을 지키려다가 억울하게 핍박을 받고 죽은 자들이, 순교한 성도들이 우리의 피를 신원해 주옵소서, 신원해 달라고, 원한을 풀어달라고 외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잠시 동안 쉬되 저희 동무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음을 받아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잠깐만 쉬어라. 잠깐만. 더 많은 순교자들이, 순교자의 숫자가 찰 때까지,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이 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라 라고 말씀합니다. 해봅시다. 잠시 기다리라.
잠시 기다리라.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했습니까? 이제는 지체하지 아니하고. 끝났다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시간, 시간이 끝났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비록 범죄한 세상이라 할지라도, 범죄한 죄인이라 할지라도 회개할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오래 참고 인내하십니다. 끝까지 기회를 주시려고, 회개하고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려고 참고 참고 인내하십니다. 하지만 이 인내의 시간이 끝나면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단호한 또 준엄한 심판을 내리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지금 은혜의 기간이에요. 하나님이 끝까지 참고 인내하십니다. 그리고 보세요. 주님 오실 날이 가깝다는 사실을 우리 여러 사건을 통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렇죠? 세계 경제가 지금 요동치고 있죠? 사실 여러분, 우리가 요번에 그 미국이 뭐 신용 강등이 되면서 우리나라도 주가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어려움을 겪는 분들, 또 자살한 사람까지 생겼는데, 미국 경제보다도 더 심각한 게 지금 유럽의 경제예요. 유럽의 경제. 심각합니다. 미국 경제보다 훨씬 더 심각하다고 얘기를 해요, 경제학자들이. 이거 무너지면 특별히 그리스 같은 경우에는 그 빚을 갚을 수 있는 여건이 못 돼요. 그리스, 아일랜드, 거기다 스페인, 그리고 더 등치가 큰 이탈리아까지 지금 빚 문제 때문에 흔들거리고 있어요. 흔들거리고 있어요. 이게 무너지면 유럽연합 전체가 다 무너지고 세계 경제가 무너지는 거예요. 세계 경제의 세 가지 축이라고 얘기하는 미국과 유럽과 또 어딥니까? 일본, 일본. 이 세 개의 축이 지금 다 흔들리고 있잖아요. 일본도 얼마 전에 지금 신용등급이 강등이 됐고 경제가 무너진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주가가 오르락내리락 하기도 하는데 여러분 보십시오. 제가 분명히 얘기 드립니다. 뭐 금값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번에 좀 조금 떨어지긴 했다 그러는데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지만 전체적인 추세는 바닥을 치게 될 겁니다. 기존의 경제 질서가 무너질 때까지 어려움을 겪게 될 거예요. 경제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화폐전쟁이라는 책을 보세요.
공산주의자가 쓴 책이지만 화폐전쟁이라는 책을 보십시오. 세계 경제가 이제 하나의 전쟁을 벌이고 있어요. 지금 화폐전쟁이라는 것은 달러가 붕괴되고 엔화가 붕괴되고 유로화가 붕괴되고 새로운 여러분 화폐 질서, 경제 질서, 세계 화폐가 등장한다는 얘기입니다. 거기까지 갈 겁니다. 여러분 세계 화폐의 등장은 경제가 통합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러분 경제의 통합은 반드시 정치적인 통합의 길로 가는 준비 과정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럼 세계 정부가 들어섭니다. 그 세계 정부의 수장이 적그리스도가 될 겁니다. 그 작업이 천천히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주 급박하게 일어날 가능성이 커요. 여러분, 그 뭐, 이 차 대전을 그 뭐 좀 살펴보시면 알겠지만은 독일에서 히틀러가 등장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일 차 대전에서 독일이 그 패했거든요. 패전국이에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뭐 나라의 주권을 빼앗기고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겪었습니다. 그때 히틀러가 혜성같이 나타나서 나라의 경제를 되살리고 또 독일 국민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줬어요. 우리가 유럽을 뭐 이게 지배하는 그런 민족이 될 수 있다. 결국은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 차 대전을 일으키게 된 겁니다. 일 차 대전을 패망하고 나서 경제적으로 도탄에 빠진 그러한 독일의 새로운 희망을 주는 그런 존재로 등장을 했지만 결국 그가 이 독일이라는 나라를 또 유럽 전체를 멸망길로 이끌어가는 그러한 일도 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앞으로 등장할 적그리스도도 그런 모습으로 등장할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세계 경제가 이제 붕괴일로 갈 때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런 하나의 영웅처럼 등장했다가 결국에는 권력을 잡고 나서 자신을 우상화시키고 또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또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을 하다가 결국 오시는 주님에 의해서 심판을 받고 무저갱에 떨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성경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림이 보이십니까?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렇죠? 종말의 징조 가운데 하나인 뭐 자연의 재앙, 전쟁, 지진, 기근, 온역, 또 하늘에서 징조가 있을 것이다. 지금 구월 달이면 뭐 엘레닌이라는 혜성이 지금 다가오고 있대요. 행성 X라고도 표현하고 있는데 인터넷 보면 이게 지구하고 가장 가까운 위치에 놓이게 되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 행성이 그 크기가 크다 보면 또 지구의 궤도에 가까이 오다 보면 여러분 이게 만유인력의 법칙이 있기 때문에 이 지구 안에도 여러 가지 자연의 재앙이 일어날 가능성이 크다고 얘기를 합니다. 제일 문제가 되는 것은 화산 폭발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얘기를 해요. 지진이라든지. 끌어당기니까 가까이 와가지고.
엄청난 자연의 재앙이 있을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얼마나 근거가 있는지는 알지 못하지만. 얼마 전에도 그 뭐 나사에서도 발표했어요. 여태까지 몇 년 동안 숨기고 있다. 이런 행성이 지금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 이게 구월 달에 다가온다고 합니다. 구월 달 얼마 안 남았죠? 봅시다. 사태를 우리가 한번 봅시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지진이라든지 이런 것들. 여러분, 얼마 전에 미국 동부에서 지진이 났는데 미국 동부는 지진이 안 나는 지역이에요. 오 점 팔 지진 별거 아니다 그러죠? 이 동부 지역은 원래 지진, 지진이 안 나는 지역이에요. 그 우리나라에서 지진이 오 점 팔이 일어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서부 지역, 엘에이라든지 이런 캘리포니아 지역은 원래 화산대입니다. 그러니까 거긴 자주 지진이 일어나고 많은 피해를 입지만